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오전 중앙재난안전상황실 서울상황센터에서 집중호우 대처 상황 긴급 점검회의를 열었습니다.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내렸고 짧은 기간 집중호우로 전국적 피해가 생긴 만큼 호우 피해 규모와 대처 현황을 중앙부처 및 지자체와 함께 긴급 점검했습니다. 이 대통령은 모두 발언에서 국가의 제1책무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이라면서 과하다 싶을 정도로 사고 예방을 위해 모든 자원과 행정력을 총동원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후 기상청의 보고를 시작으로 행정안전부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및 각 지자체별로 피해 현황을 점검하고 호우 대처 상황을 보고받았습니다. 지자체장들은 기후 환경의 변화로 지자체 차원에서 재난에 대비하기에는 한계가 있다면서 중앙정부의 긴밀한 협조를 당부했습니다. 이어 저수지 준설과 복개도로 상습 침수 등 지역 현안을 공유하며 중앙정부 차원의 예산 지원을 건의했습니다. 이 대통령은 특히 옹벽 붕괴 사고가 발생한 오산시장을 상대로 주민신고가 있었음에도 도로를 전면 통제하지 않은 경위를 세세히 물었습니다. 또한 비가 그칠 때까지 각 지자체가 최선을 다해주길 바란다면서 특히 인명피해가 예상되는 곳은 각별한 경계심을 가져달라 당부했습니다. 이어 지자체 건의사항에 대한 정부 차원의 검토를 지시했습니다.